주일날 이 말씀을 잠깐 한 번 더 언급한 적이 있는데 오늘 다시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나는 무엇을 보고 사는가라는 말씀의 의미를 가지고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 가운데 가나안의 북방에 있는 왕들이 연합군대를 이제 만들어서 이스라엘을 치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제가 지난 주일날 이 말씀을 들으시면 드리면서 어 이제 그 그들이라고 하는 것이 꼭 이 북방에 있는 세력들이 이스라엘을 침략할 때 역사적인 거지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살아갈 때 보면 여러분들에게도 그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들이 있다고. 어, 이렇게 개인의 이야기를 적용을 해서 조금 죄송하지만 오늘 낮에 우리 이현 집사님이 간증을 하셨잖아요. 근데 그 집사님에게 그들은 뭐냐? 바로 어, 직장암이라고 하는 선고를 받은 것이 바로 그들입니다. 우리 집사님에게는. 그래서 직장암의 선고를 받고 수술을 하고 하는 가운데서도 오히려 그 질병에 매지 않는 것, 그리고 나는 이제는 끝이로구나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깨닫고 감사하고 나는 이 세상 떠나면 천국 가는구나, 그 어떤 질병에 대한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업을 하다가 사업이 뭔가 이렇게 내려앉을 수도 있어요. 꼭 그것이 어떤 특정한 세력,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이 말씀은 역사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가운데 만난 대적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여호수아서 처음 말씀 상고하던 가운데 여호수아 일 장 말씀에 보면 모세가 죽은 다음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모세를 대신하여 하나님이 일꾼으로 세울 때에 약속하신 것이 뭔가 하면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여호수아는 모세를 너무나 잘 알잖아요. 모세의 사환으로 모세를 섬겼기 때문에. 그리고 여호수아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어떤 은혜를 입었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했는지 너무 잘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가장 큰 힘이 뭔가 하면 여호수아는 모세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이 그와 역사하시는 것을 직접 지켜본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했는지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예를 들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 모세가 내가 모세와 어떻게 했는지 너 보았지? 너 알잖아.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할 거야. 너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생활 속에 적용을 하면 우리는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도 만나고 이삭도 만나고 야곱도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많은 믿음의 선지자들을 만나잖아요. 여러분들은 그 시대에 살지 않았어도 아브라함이 어떻게 살았고 이삭이 어떻게 살았고 야곱이 어떻게 살았고 요셉이 어떻게 살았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잖아요. 그죠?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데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열두 지파를 창세기 사십팔 장에 축복할 때 그같이 말씀하셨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또 나는 너를 십계명을 주시면서도 십계명 위에 머릿말 위에 십계명 머릿말 위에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들에게 알게 하셨어요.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바로 모세가 죽은 다음에 그를 후계자로 세우시면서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면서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 같이 너 알지. 내가 그와 똑같이 너와 함께 있을 거야. 그러므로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내가 네게 명한 모든 것을 지켜서 행하라. 모세가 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을 너는 보았지 않냐? 알지 않느냐? 그와 같이 너도 내가 네게 명하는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형통하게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평탄이란 말은 남자분들은 군대 생활해봐서 아시지요? 운동장에 비가 오고 장마가 지고 나면 다 운동장에 집합, 오늘은 평탄 작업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새는 뭐 인조잔디도 깔고 또 이렇게 기계로 하고 하지만 그 옛날에는 그냥 이 군인들이, 그리고 세멘트 가지고 그 만든 굴리는 것이 있어요. 그 뭔가 하면 테니스장 같은데 바닥을 다지는 거, 그거를 쇠로 만든 거를 기계로 끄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이제 고참들은 안 하고 쫄병들이 그냥 그걸 앞에서 끌고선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흙을 펴면 다지고.
만약에 어떤 별 하나나 어떤 지휘관이 뭐 온다 그러면 그냥 나중에는 뭐 아 그냥 부드럽게 하고, 어떨 때에는 여러분들은 경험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경험을 했어요. 고무신, 내무반에 있는 고무신을 들고 나가가지고 막 다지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머지도 그 이튿날 비가 와요. 어, 이제 순찰을, 예를 들어 지휘관이 온다는 날은 내일 모레요. 오늘 비가 왔어요. 그러면 또 나가가지고 또 평탄 작업을 하고, 평탄 작업은 낮은 데는 돋우고 높은 데는 낮추는 거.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말씀하는 가운데 내가 네게 명한 모든 걸 지켜 행하면 네 앞길이 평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높고 낮음이 없이 내가 가는 길이 평탄할 것이라. 그리고 형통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뭔가 이렇게 막힘이 없이 내 갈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겠다고 하는 거. 그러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라. 그 말씀을 가지고 어떤 부흥 목사님이 사경회를 하셨는데 저는 지금도 그 제목을 잊지 않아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극강 담대하라. 네? 극강 담대하라는 말씀으로 설교를 하죠. 극히 담대하라, 극강 담대하라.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시험과 사탄을 잡아먹을 줄 알아야 된다 그랬어요. 시험과 사탄을 잡아먹을 줄 알아야지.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우수경첩 되기 전에 깨구락지만 잡아먹지 말고 마귀와 사탄을 잡아먹어야지. 그렇게 설교하셨어요. 여러분, 우수경첩 되면 개구리가 입 떨어진다고, 우수경첩 전에 개구리 입 떨어지기 전에 가서 개구리 잡아먹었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하나님 앞에 강하고 담대하라 그러면서 설교, 극강 담대하라고 설교하시면서 우수경첩 되기 전에 개구리만 잡아먹지 말고 마귀와 사탄과 시험을 잡아먹어야지. 예? 무슨 말입니까? 마귀와 사탄을 잡아먹으란 말은 마귀와 사탄, 내가 시험 받는 것을 이겨내라는 말이잖아요. 이겨내라는 말. 예? 내가 약하고 내가 넘어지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가야 되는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 극히 담대하라. 그리고 이제 그들을 끌고 가는 도중에서 오늘 이 사건을 만나진 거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가나안 북방에 있는 나라들이 연합군대를 치고 메론 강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는 게 오면은 다 죽이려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붙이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오늘 여기 그들의 병거를 다 뭔가 파쇄하고 말들의 뒷꿈 힘줄을 끊어버리고, 그리고 살아서 호흡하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고 말씀할 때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조금 표현이 예, 그가 그, 그가 한 표현으로 쳐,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만 말씀을 들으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무자비한 것 같잖아요. 무자비한 거. 여러분 어, 기억하시죠? 옛날에 어, 이고약, 그 이고약이 참 지금은 이 뽀드락지가 잘 안 나지만 옛날에는 왜 뽀드락지가 그렇게 잘 났어요. 그래서 이고약을 바르는데 이고약이 없으면 어떻게 했어요? 이고약이 없으면 여러분 안 해보셨어요? 빨래비누를 막 갈가가지고 거다가 밀가루하고 반죽을 해가지고, 예? 또 어 이렇게 또 어디 가서 그 뭐죠, 양귀비, 예? 양귀비 이게 이제 꽁고 있어요. 이렇게 꼬가지고 집집마다 비상약으로 마치 냅두면 집에 양귀비 없어요. 양귀비 없어요. 요새는 그거 가지고 마약으로 걸려요. 옛날에는 배 아플 때도 끓여 먹고 그래서 양귀비 말려놨다가, 예? 말려놨다가 그 배 아프면 양귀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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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삶아서 먹기도 하고, 그리고 이 뽀드락지가 나면은 어서 얻어다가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냥 조금 뜯어가지고 비누하고 밀가루 갠데다가 복판에 넣어가지고 딱 붙여가지고. 예? 그리고 환부를 어떻게 해요? 짤 때 살살 짜요. 뭐가 나올 때까지 짜야 돼요. 근, 근, 근. 예? 근이 나올 때까지, 근이 나올 때까지 짜면요, 누런게 쑥 빠져나오면 아 소리 질리지만 큰 누런 근이 나올 때까지 꽉 짜잖아요. 그러다가 조금 남았으면 조금 있네, 마저 짜라고. 그러면 애야 죽든지 말든지 그냥 꽉 짜가지고 근이 축 빠지고 마지막에 선혈이 쫙 나오면 깨끗한 거예요. 왜 제가 이야기를 리얼하게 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쳐 죽이라고 말씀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악을 완전히 제거하란 말이에요. 그들을 남겨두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는데 걸림돌이 뭔가를 생각해 보세요. 내 자신이 걸림돌이요. 내 자신이 걸림돌인데 내 자신에게서 내가 뽑아버려야 될, 뽑아버려야 될 근까지 뽑아버려야 될 것이 뭔가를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세요. 뭐, 뭐, 뭐가 내가 뽑아버릴 건가?
저는 이 급한 성격, 성격 때문에 또 일도 많이 했지만 그르치기도 많이 하고 사람들 마음에 상처도 많이 주고. 그래서 제가 어떨 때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요. 아이고, 내가 관 속에 들어가야 이거는 고칠라는가 봐요. 하나님. 그래서 요새는 어떻게 하든지 그냥 참아보려고 노력도 하고 막 하는데, 어떨 때에는 다른 사람들 상대로는 어떨 땐 잘 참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물어볼게, 가장 잘 못 참는 상대가 누구요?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여기 우리 권사님들, 우리 여자분들 가장 참지 못한 상대가 누구요? 서방이잖아, 서방. 왜 그 사람이 최고 만만해요? 예? 다른 사람한테는 잘들 참다가도 서방한테 잘 못 참아요. 예? 우리 남자분들 잘 참으시는데 뭐 잘 참다가 잘 참지 못하는 대상이 누구요? 예? 마누라잖아, 마누라. 우리 집사람이 웃고 있어요. 나도 다른 사람한테 잘 참다가도 어떨 때에는 집사람한테 그냥 마음은 아닌데도 확 내질릴 때가 있어요. 아, 오늘 아침에도 뭔 얘기하다가 제가 가만히 생각해봐도 나한테 뭐 그렇게 심한 어떤 다른 사람 표현도 안 했는데 제가 그냥 퉁가리를 줬어요. 아침에 밥도 먹기 전에. 그랬더니 아, 밥을 먹으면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뭐를 잘못했는데 그래 아침부터 주일날 아침부터 나보고 보라 그러냐고. 그래서 거기서 제가 또 한마디 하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먹자. 여물만 부지런히 먹었어요. 말 안 하면 미안한 거잖아. 그죠? 말 안 하면. 그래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잘못했구나. 그리고 그냥 준 여물만 부지런히 먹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내가 마음에 상처를 주는 사람이 가족이에요, 가족. 그래서 우리는 참는다고 하면서도 잘 못 참는데 자기 서방님 앞에서, 자기 마나님 앞에서 참을 줄 알면요, 그 사람은 득도한 사람이에요. 득도한 사람. 예? 그런 걸 깨달은 사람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천국 갈 때까지 성화되어져야 돼. 그 성화가 어디서부터 이루어져야 되느냐? 내, 다 같이 따라서 내 성깔부터, 내 성깔부터 고치자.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성깔부터 고쳐야 돼. 예? 여러분, 이 여호수아 이야기하다가 왜 그 말씀이 나오는가 하면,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말씀을 순종하는데 가장 큰 걸림돌이 나예요. 나에게서 뽑아버릴 것이 뭔가를 아셔야 돼요. 예? 저는 제 성깔을 이야기하다가 이야기한 거예요. 이야기한 거.
어떤 목사님이 아마 저보다 더 급한 사람이 있었는가 봐요. 그런데 강단에만 올라가면 막 천사 같으니까 저녁에 예배를 마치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사모님이 보따리를 싸더래요. 아니, 당신 어디 갈라 그래? 그러니까 우리 부부는 성전에 가서 살아야 돼. 당신하고 나하고는 성전 가서 살아야 돼. 그러면서 보따리를 싸가지고 이사를 가자 그러더래. 어디로 이사 가자니까 예배당으로 이사 가자고. 네. 무슨 말씀인지 눈치채셨죠? 그래서 나는 다행히 그래도 성전에 가 살자 소리를 안 해가지고 다행히. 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성화되지 못한 내 삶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흔을 뽑아버려야 돼요. 선혈이 나올 때까지. 선혈이 나올 때까지. 그들이 우리들에게 있으면 그들 때문에 내 신앙생활도 모든 것이 엉클어지고 망칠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바로 오늘 우리들에게 과연 내 신앙생활의 걸림돌을 뽑아버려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매물가에 있는 그들을 완전히 호흡 있는 자마다 쳐서 죽일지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악하셔가지고 그들을 진멸하란 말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따라서 이방 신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삶을 살까봐 하나님이 완전히 뿌리채 제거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한 번 더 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우리들에게 있는 쓴뿌리, 내게 있는 쓴뿌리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의 쓴뿌리를 제거해 주시잖아요. 내 삶의 쓴뿌리도 내가 그걸 뽑아버려야 돼요. 뽑아버려야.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극히 담대하라, 극강 담대하라. 시험과 사탄은 잡아먹어야지. 그렇게 설교를 하셨어요. 그때 말씀을 들으면서 바로 그 말씀의 내용이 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 내 앞에 있는 거침돌, 그리고 여러 가지 시험, 여러 가지 어떤 그 환난이 올 때에, 그 유혹이나 시험이 올 때 그것을 잡아먹히지 말고 잡아먹어야 돼요. 잡아먹어야. 여러분, 때로는 저도 마찬가지지만 집에서 본의 아니게 뭔가 화를 내고 했을 때는, 아, 내가 이 시간엔 또 잡혀먹혔구나. 잡혀먹혔구나. 내가 잡아먹어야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예? 잡혀먹지 말고 내가 잡아먹어야 돼요. 영적인 것은요, 전쟁에 비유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영적인 것을 하나님이 전쟁에 비유하셨잖아요. 에베소 육 장에 전쟁으로 비교하셨어요. 우리는 공중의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김집사, 박집사, 이집사, 우리 뭐 그냥 우리끼리 우리 성도들, 우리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마누라와 뭐 남편과 뭐 부모와 자식과 어떤 이런 혈육의 싸움이 아니라 공중의 권세 잡은 악한 영들, 이 악, 악한 영들, 이 악령과 싸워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악령이 역사해서 가정도 깨뜨리고 내 신앙도 깨뜨리고 하는데 악한 영과 싸워서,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 갑주. 예? 시간이 없어서 그냥 내용만 말씀드리면 진리의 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복음으로 예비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그것이 우리가 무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왜? 악한 공중의 권세는 악령들과 싸워야 되기 때문에. 이 한 주간도 여러분 악령들과 싸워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잡아먹히지 말고 잡아먹으세요. 잡아먹으세요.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잡아먹읍시다. 잡아먹읍시다. 잡아먹어야 돼요. 잡아먹어야. 그래야 돼요. 괜히 아 이제 앞으로 뭐 초복 중복 온다고 또 삼계탕이나 잡고 보신탕이나 잡지 말고, 예? 악한 영들을 잡아서 먹어야 돼요. 아, 오늘도 우리 남주인들 몇 번 모였는데 시간이 없어서 개를 못 잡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개가, 제가 오늘 오늘 그 개 현장에도 가봤어요. 개가 네 마리나 있다, 네 마리나. 그래가지고 잡아먹는다 그러시더라고요. 시간이 없어 못 잡는데요. 여러분, 물론 우리가 보신도 해야 되지만 정말 영적인 보신은 악한 영들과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 한 주간도 예수 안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 예배도 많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안 하신 분은 안 오기로 작정을 하셨는가 봐. 에? 호랑이를 그리다가 고양이를 그리더라도 새벽 기도를 못 나오더라도 새벽 기도 나가야 되겠다. 옆 사람한테 인사해요. 새벽 기도 나갑시다. 새벽 기도 나갑시다. 새벽 예배 나오세요. 여러분, 잠은요 잘수록 늘어요. 잠은 잘수록. 근데 또 안 자면 안 잘수록 늘지 않. 저는 오늘 아침에 우리 다 여섯 시 예배죠. 여섯 시 예배. 여섯 시 예배면 다섯 시에 이, 이, 그 알람을 맞춰놨어요. 아, 눈을 떴는데 세 시 오십 분인 거예요. 다른 나라하고 똑같아. 잘라고 누웠더니 잠이 안 와요.
또 시계를 보니까 십 분 지났고 내가 뭐 하는 짓이나 빨리 나가서 예배 좀 기도하면 되지. 그리고 그냥 나와버렸어요. 여러분, 잠은 길들이게 달라져, 길들이기. 예? 아, 주일날 아침에는 다섯 시까지 자야지. 그리고 저는 시계를 해놨는데도 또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미리 나왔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적인 전쟁을 하는 거예요. 영적인 전쟁. 그래서 이 한 주간도 잡아먹히지 말고 잡아잡숫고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